야, 너야말로 정글 가지 말고 원딜 가. 이 자식이 누가 누구한테. 야, 이거는 진짜 할 말 있다. 야, 나가지 말아봐. 야, 딱대. 야, 너 기다려. 나도, 나도 이 말은 하고 가야 되겠어. 아, 근데 뭔가 요리할 만한 게 뭘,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약간 한 이, 삼 일어치 먹을 수 있는 정도 양을 할 수 있는 걸로다가. 아, 어, 나 룬! 어? 나 상대 뭐지? 아, 나 방어룬 든 것 같은데? 아, 방어룬 들었다. 에이, 뭐 그레이브즈한테 덜 맞는데 생각하지 뭐. 애니비아니까 같이 서로 파밍하자, 미드. 아,
라면보다 쉬운 떡볶이나 해드세요. 간은 불닭볶음면이 알아서 해줍니다.
아, 어, 어, 뭐야. 와드다, 와드. 라면보다 쉬운 떡, 라면보다 떡볶이가 쉽다고? 에이, 뻥치지 마. 재료만 있으면 쉽다고? 아, 막 재료 손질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나 근데 일단 나 자체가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해. 좋다, 싫다 고르자면은 난 시- 약간 싫어하는 중? 별로 먹고 싶진 않아, 떡볶이. 야, 우리 떡볶이 먹을래? 하면은 먹어줄 수도 있는데. 얘 뭐야? 왜 여기서 나오지? 야! 아! 팡! 아, 내가 졌다! 아, 나 평타 두 대 못 때렸다. 아, 졌다, 졌다. 내가 이겼다. 펑! 아, 졌어, 졌어, 졌어. 완전 졌어. 스킬 하나하나에 승패를 좌우하는 중. 와, 개고수야?
떡볶이 만드는 법 일. 불에 물을 올린다. 이. 엄마 떡볶이 이렇게 하는 것 맞아? 삼.
<laughs> 야, 너는 진짜.
엄마가 해준 떡볶이를 맛있게 먹는다.
너는 진짜. 리얼. 진짜로 우리 엄마 다 알려주잖아. 아, 애니비아. 저러는 거 보면은 애니비아 잡을 것 같잖아요? 절대 못 잡는다? 뭔가 피 많이 빨아, 빨아, 딸게 해놔도 저 진짜 못 잡아. 거의 제일 빡쳐. 애니비아 상대할 때. 아, 제발! 안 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어, 기분 나빠. 하, 님들 이거 어떻게 보세요? 이거 이득으로 보세요? 손해라고 보세요? 이득도 아니고 손해도 아닌가? 라인을 박은 것도 아니고. 기분만 나빠. 아씨, 기분 나빠, 진짜. 아, 쓰리디로 봐요? 실버에서 카타리나요?
실버에서 카타리나 보여줘요.
아, 카타리나 개못해요.
와! 아! 오! 제발! 안 돼! 아, 부들부들! 뭘 형이야, 임마. 내 스킬 컬이 안 돌아서 어쩔 수 없다. 어이, 어이. <laughs> 아니, 모든 걸, 모든 걸 다 쓰시는데, 그레이브즈. 그래서 노플, 노플. 거의 E랑 궁이랑 플래시를 다 쓰시는데. 아유, 죽었다. 나도 가긴 하는데. 아이고, 내 미드. 대신 내 미드가. 아이고, 이게 한쪽의 주도권이 없어져 버리니까 라인이 비게 됐네. 아이고. 나 마트를 없는데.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안 돼! 와! 와! 달달달달달달. 와, 애니비아. 딱 거기 안 가서 살았다. 어, no. 아, 성맹할까? 이거 그거 같은데? 다케스 던전. <laughs> 작던 그거 문양 아니냐, 이거? Thank you. 아, 이거 나야? 야, 우리 그거 좀 살려줘봐. 집 가자, 야. 나, 내가 너무 아픈데? 내가 너무 아파. 아, 한타 인생이다, 한타 인생. 아, 아프다. 어, 야, 아프다. 나, 나 블루 좀 주라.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하하하. 와, 십육이다. <laughs> 지금 사타 소리 겁내, 겁내 명, 그 경쾌하게 들리네. 다들 못 지웠어, 근데. 달려, 진. 열로 가면 안 되겠다. 어? 어, 이걸? 아니, 이걸? 이걸 이즈리얼이 되나, 이거 근데? 쪽에 그거일 텐데.
Hello.
아이고, 망해버렸어. 망해버렸어. 아니야, 근데 bottom 이러면은 돼. 그레이브즈가 강타 써가지고. 아, 존나 빨리 가야겠다. 아, 괜히 시야 그거 한다고 나대가지고. 일단 기양하고 바론 싸움 보고 뒤에서 그냥 supporting만 해야겠다. 괜히 나대지 말고. 어. 야, 이거 좀. 오. 야, 진짜 잘 맞춘다. 안녕하세요. 아파. 잡아줘. 아, 진 잘한다, 근데. 이런 쓰레기 챔피언으로 이상하다? 진 쓰레기 챔프 아니었나? 어째서지? 나는 진이 쓰레기 챔피언이라서 진 게 아니었어? 아리도 그렇게 하지 그랬니라고? 이 사람 누구지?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지? 아, 그때 리신이구나. 아니, 이 자식. 아, 이거 진짜 이건 너 캐리다. 저기 친구야. 너 때문에 이 차까지 다 밀렸잖아. 야, 너야말로 정글 가지 말고 원딜 가. 이 자식이 누가 누구한테. 야, 이거는 진짜 할 말 있다. 야, 나가지 말아봐. 야, 딱대. 야, 너 기다려. 나도, 나도 이 말은 하고 가야 되겠어. 야, 너야말로 정글 말고 원딜이나 해, 임마. 됐다, 말했다. <laughs> 됐다, 말했다. <laughs> 아싸.